아이어에 있는 사이오닉 매트릭스의 동력 구조체는 세 곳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려면 병력을 분산해야 합니다. 제가 상공에 있는 아둔의 창에서 그대와 집행관들을 돕겠습니다. 준비되시는 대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신관이시여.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아이어의 약동하는 심장입니다. 격자 형태의 케이다린 수정으로 만들어졌으며 행성의 지각 안에 박혀 있습니다. 그 동력 구조체는 세 군데 지점에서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면 차원막을 무력화할 수 있을 겁니다.
병력을 세 개로 나눠보내겠다. 아몬이 황금 함대를 아이어로 소환하기 전에 매트릭스를 파괴해야 한다.
보라주님, 알라라크, 첫 번째 구조체에 접근하려면 집행관의 성체로 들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도시는 이미 장악당했습니다.
상관없다. 우린 저그의 소굴을 정화하리라.
내가 직접 나서서라도 말이지. 네 청원을 말해라.
계획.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이게 너희를 쓰러뜨린 저그란 말이지. 한심, 저놈들도 나의 힘 앞에 쓰러질 것이다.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런 짐승들에게 아이어를 빼앗긴 것이냐? 놈들이 뛰어올라 함선을 물어뜯기라도 한 건가?
저그는 한때 우리 동족에게 가장 큰 위협이었다. 놈들을 과소평가하는 건 어리석은 짓이다.
아, 그렇다면 어리석은 내가 패배자의 조언을 따라야겠고. 내가 없었으면 넌 뭘 할 수 있었을까?
곧 알게 될 거다. 이 문은 반대쪽에서 잠겨있군. 내가 그림자 속을 이동해 문을 열겠다. 감시군주. 놈들은 나의 존재를 감지할 수 있다. 놈들을 피하는 것이 좋겠다. 적들은 날 보지 못할 것이다. 벨람이 우리의 미래다.
아직 멀었나? 나 혼자 여기서 계속 저그를 처치해야 하는 건가?
거기 문이 열렸다.
늦었군. 그럼 계속하지.
무슨
날 어떻게 섬기겠?
시간이 없다. 에나르딘 샤크라스.
날 어떻게 섬기겠? 그리 될 것이다. 아, 그래.
계획을 세워야 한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조언이 필요한가?
날 어떻게 섬기겠니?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아,
나스베르 사다르.
내 시간을 낭비하지.
무슨 일인가? 엘람이 우리의 미래다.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나의
나스베르 사다르.
말해라. 당장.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에나르딘.
내 시간을 낭비하지. 승천의 사슬이다.
조언이 필요한가?
이 조언을 말해라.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내 바람대로. 말해라. 당장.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나의 의지대로.
그대의 뜻은 무엇인가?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그리 될 것이다.
그대의
말해라. 당장. 나의 의지대로. 나의 의지대로.
무슨 일인가?
뭐냐? 나의 의지대로.
난
물론
우리는 동맹과
말해라. 군주에게 무슨 일이?
조언이 필요한가?
날 어떻게 섬기게? 뭐냐? 나의 내 시간을
시간이 없다.
말해라. 날 군주에게 무슨 일이?
그대의 시간이 없다.
군주에게 무슨 내 군주에게
무슨 일인가?
내 시간 뭐냐? 군주에게
무슨 일인가?
내 시간을 낭비하지.
무슨 일인가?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뭐냐? 내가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시간이 없다.
그리 될 것이다.
길이 막혔다. 내가 적진 속으로 침투해 길을 열어야 할 것 같군.
저 뮤탈리스크가 떼로 몰려다니고 있다. 나라면 놈들의 눈에 띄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
에나르딘 샤크라스.
벨람이 우리의 미래다. 에나루딘 샤크라스. 영광이다. 네라즈 볼리오.
군주에게 무슨 일이?
동력 구조체에 거의 다 도착했다. 계속 전진해라, 알라라크.
나한테 명령하는 건가? 날 어떻게 섬기겠나?
무슨 일인가? 에나
내 시간을 군주에게 무슨 일이? 나의 의지대로. 군주에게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나
승천의 사슬에 따라 나의 의지대로, 내 바람대로.
조언이 필요한가? 벨람이 우리의 미래다.
뭐냐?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나의 의지대로. 내가
무슨 일인가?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그리 돼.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내 바람대로. 내 바람대로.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그리 될 것이다. 물론
이 안쪽 공간은 완전히 봉쇄되어 있다. 여기서 내 은신 능력도 소용이 없어.
그렇다면 정면으로 돌파하자. 내가 준비하는 동안 지켜다오. 나의 힘이 점점 커지면 저그가 분명히 눈치챌 것이다.
벨람이 우리의 미래다. 할 일이 많다. 우리는 동맹과 함께한다. 벨람이 우리의 미래다. 할 일이 많다. 영광이다. 벨람이 우리의 미래다.
거의 다 됐다. 조금만 더. 저그를 막아라. 안 그러면 우린 끝이다.
네라즈 우리는 동맹과 믿을 수가 없군. 그냥 문만 부술 줄 알았더니.
적어도 동료 구조체도 이제 걱정할 거 없다. 다른 동료들에게 알려라. 내가 너에게 승리를 남겨줬다고.
로하나, 알라라크와 내가 동력 구조체를 파괴했다. 다음 조에게 시작해도 좋다고 알려라.
카락스, 피닉스. 첫 번째 동력 구조체가 파괴된 걸 적들이 알아챘습니다. 혼종들이 그 지역을 지키려고 집결했습니다.
좋아. 놈들에게 내 분노를 제대로 보여주지.
곧 그리 될 겁니다, 피닉스님. 혼종들은 강력합니다. 놈들을 상대하려면 지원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공허 에너지를 좀 연구해본 결과 로봇 유닛과 구조물을 아몬으로부터 되찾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군대를 모으자. 혼종을 쓰러뜨릴 군대를. 엔터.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쿠 아팔 아이. 불멸자입니다. 조종사를 아몬의 손아귀로부터 구할 순 없어도 제가 직접 제어할 순 있을 겁니다. 전방에 로봇 유닛이 탐지되지 않습니다. 광자포를 소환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대의 것입니다. 그리하겠습니다.
나는 다수의 군대를 가.
방법을
동력 구조체가 저기에 있다. 그런데 사원 지역이 너무 넓어.
파수기, 불멸자, 어신, 파괴자. 전진하기 전에 최대한 많이 되찾아야 합니다. 이 지역의 관문과 로봇공학 시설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유닛을 병력으로 보강할 수 있겠군. 좋은 계획이다.
저의 나쿠 아팔 아이.
듣고 있어.
우리는 뭐 차원장이 언제나 말씀하십시오.
차원장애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나도 제어할 수 있나?
그대의 시스템이 아몬에게 넘어가게 된다면 예, 시스템을 정화할 수 있을 겁니다.
나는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
엔터.
나쿠 아팔 아이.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저의 기술은 우리는
나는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뭘 해결해 드릴까요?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 목적이 우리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목적이 우리를 전방에 다수의 파괴자가 감지됩니다. 저들을 되찾는 데에는 위험 부담이 따르지만 성공만 하면 엄청난 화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용감한 자만
영원히 섬기
말씀하십시오. 나쿠 아팔 아이 아몬은 차원 장인은
신관
뭘 해결해 드릴까요? 아몬은 승리할 잘 들립니다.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나쿠 아팔 잘 들립니다.
엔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잘 들립니다. 나쿠 아팔 아이어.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따르겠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뭘 해결해 드릴까요?
무슨 부탁이?
따르겠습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임무를 마치러 무슨 부탁인가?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 나쿠
듣고 있음. 아하.
뭘 해결해 드릴까요? 그리하겠습니다.
신관 나다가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법을 찾아낼 겁니다. 샤말라 아몬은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루.
무슨 부탁인가?
뭘 해결해 드릴까요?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목적이 우리 나쿠 아팔 아이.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그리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아몬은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용감 뭘 해결해 드릴까요?
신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파괴.
듣고 있음. 아하.
잘 차원 나쿠 아팔 말씀하십시오. 잘 들립니다.
네 존재가 느껴.
방법을 찾아내.
나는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근처에 로봇공학 지원소가 감지됩니다. 그걸 손에 넣으면 거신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나쿠 아팔 아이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목적이 우리를 인도. 잘 들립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파괴될 겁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저의 기술은 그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이어를 위하여.
잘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뭘 해?
혼종은 이제 우리의 상대가 되지 않을 것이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피닉스님. 동력 구조체로 가시죠.
듣고 있어.
잘 들립니다. 잘 들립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목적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차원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무슨 부탁인가?
차원장이 잘 들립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길이 열렸습니다. 잘 들립니다. 뭘? 우리는 모두 기사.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아팔 아이어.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혼종을 제거했으니 이제 안전하게 동력 구조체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저기 매트릭스가 너무 심하게 손상됐습니다. 엄청난 양의 psionic 에너지가 아이어 표면에서 방출되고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큰 위험에 빠지신 것 같습니다. psionic 에너지가 바로 뒤에 모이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지금 계신 곳까지 도달하면...
걱정 마라, 카라스. 나와 내 전사들은 에너지 폭풍보다 빠르게 움직일 것이다. 우린 아직 승리를 거머쥘 수 있다.
아르타니스, 제 아몬 기사단을 그쪽으로 보냅니다. 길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화자들도 함께하지. 차원 분광기를 배치하겠네.
탈단이 이 전투를 승리로 이끌 것이다. 나의 전사들이 지금 그쪽에 합류한다.
반드시 승리하리라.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여. 내가 별의 바람으로 그대들의 상처를 치유하겠다. 서둘러라, 형제들이여. 사이오닉 에너지가 벌써 동굴 입구까지 차올랐다. 방법은 하나뿐.
명예롭게 앞장서리. 방법은 하나뿐. 명예롭게
아르타니스, 정화자들 그대 근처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의 주 군락지는 거의 파괴됐다네.
계획. 명예롭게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동족을 섬기리. 이렇게 밀어붙여라. 에너지 폭풍이 점점 가까워진다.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대담한 계획이고 방법은 함께 앞장서.
저의 암흑 기사단이 바로 그대 앞에 있습니다. 적의 마지막 군락지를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이쪽으로 메라짐.
땅굴벌레 다수가 마지막 동력 구조체를 지키고 있습니다. 제 암흑 기사단이 돕겠습니다. 구조체를 파괴하십시오.
대담한 계획이고 저그를 처치해. 거의 다 왔다. 승리는 운명이 우리를 마지막 동력 구조체. 이게 파괴되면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사라진다.
해내셨군요, 아르타니스님. 황금함대의 전진을 막았습니다. 일단은요. 자원 귀환을 시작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전 동료들을 믿습니다. 그대의 지도력을 믿습니다.
아몬은 매번 우릴 과소평가했지. 그게 바로 우리의 무기가 될 걸세.
그대의 고뇌를 짐작도 할 수 없습니다, 아르타니스. 그렇게 고귀한 기사단이 이제 괴물이 되다니. 그리고 남은 자들은 아몬이 장악한 껍질 안에 갇혀 있으니.
정녕 끔찍한 운명이요. 하지만 날 고통스럽게 하는 건 그들과 맞서야 한다는 거요. 내 형제, 자매들과 저 괴물들과 싸울 때 형제 자매들이 그 안에서 어떻게 우리를 볼지 모르겠소. 조용히 지켜볼지, 혹은 이미 망각 속으로 사라졌을지.
친구여, 전 어떤 위안도 확신도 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대가 가는 길이 유일한 길이라는 것만 잊지 마십시오.
잘 싸우셨습니다, 신관이시여. 우리 함대의 전력을 증대시킬 탈다림 모선이 소환됐습니다. 인정하긴 싫지만 그 위용이 대단합니다.
우리는 힘의 화신이다.
잘 돌아왔다. 난 쉴 필요 없다. 처치할 적이나 내놔라.
사이오닉 매트릭스가 파괴되었으니 아몬은 자신을 지킬 황금 함대를 아이어로 소환할 수 없을 겁니다. 아몬의 숙주 육신이 완전히 깨어나기 전에 육신을 파괴해야 합니다. 우리의 동족을 위해 절대 물러설 수 없습니다.